오늘의 주인공을 만난 곳은 청원군 내수 마산리의 전통 기와집. 마당에 들어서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가지런히 줄지어 있는 수백 개의 장독들인데요. 반질반질 윤이 나도록 장독 뚜껑을 닫고 계신 이분.
네, 안녕하세요.
전통기법 된장의 맛을 고집하는 종부 김종희 씨입니다. 남편을 따라 귀향을 결심한 귀농 12년차 종갓집 며느리 김종희 씨. 한때 잘나가는 아나운서였던 전형적인 도시녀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된장.
원래 된장이고요. 안에 있는 이렇게 맛있는 장으로 먹어야 돼요.
맛있는 된장 담그는 방법은 어디서 배웠나요?
저희가 종갓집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결혼하고 그 이듬해부터 저희 어머님이 이제 장을 담으실 때마다 한 해도 거르지 않고 같이 참여해서 장을 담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저희 집안에서 담는 그 비법을 그대로 배워서 담게 됐고요.
문화류씨 34대 종부 김종희 씨. 종부에서 종부로 이어지는 장맛에는 또 다른 비밀이 있는데요. 바로 전통 방식으로 빚은 옛날 장독. 요즘 항아리는 숨을 쉬지 못한다는 것이 그녀의 지론. 유약을 바르지 않은 옛날 장독을 사용해야 장독이 숨을 쉬어 장이 제대로 숙성된다는 것인데요. 그렇게 고집스럽게 찾아내고 모은 옛날 항아리만 300여 개. 그런데 장독 뚜껑마다 작은 돌들이 놓여 있네요.
돌은 저만 아는 암호예요. 여기에 이제 뭐 몇 년 숙성된 것도 있고 또 된장도 있고 간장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 아, 이 장독에 들어있는 거는 몇 년 된 된장이구나, 또 몇 년 된 간장이구나, 혼자만 알 수 있게 제가 올려놓은 거예요.
항아리 다음으로 그녀가 고집하는 것은 바로 재료. 모든 장류의 기본이 되는 메주를 쓰는 메주콩은 국내산 유기농만으로 엄선해서 사용합니다.
재료가 좋아야 되니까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제가 이런 거를 골라내는 이유는 이렇게 덜 여물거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맛이 없어지죠. 그러니까 이제 좋은 콩으로 잘 여문 콩으로만 삶아서 메주를 만들죠.
그녀만의 세 번째 고집은 전통 방식 그대로 제조하는 것인데요. 600년 종가의 종부답게 콩을 삶는데도 전통 방식 그대로 오직 무쇠가마솥 참나무 장작불만을 고집합니다.
굵게 뜸이 잘 들었거든요. 이걸 퍼서 메주를 만들면 돼요.
오랜 시간과 고집스런 정성으로 빚은 장맛은 서서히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는데요.
저희가 이제 종갓집이다 보니까 해마다 장을 담가요. 주변에서 저희 집 장이 너무 맛있다고 옛날부터 소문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지인들이 이제 오시면 같이 된장찌개, 청국장찌개 끓여서 이제 식사하고 또 저희 집 장 가져다가 드시는 거 되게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고향집으로 돌아오니까 그거를 좀 편하게 먹을 수 없냐고. 그래서 적극 주위에서 권유해 주셔서.
힘들게 만든 장을 매번 얻어먹을 수만은 없다는 지인들의 권유로 시작된 장류 사업. 장의 기본인 메주를 만들고 띄우는 일 역시 결코 소홀히 하는 법이 없는데요. 아무리 많은 양의 메주라도 하나하나 정성스레 다지고 다독여서 빚어냅니다. 메주를 매다는 볏짚도 유기농으로만, 사람뿐 아니라 발효식품에도 최고의 장소인 황토방도 설치했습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로 시간과 정성이겠죠. 자식을 아끼는 마음 그대로 메주에 정성 또 정성을 더합니다.
지푸라기에서 나오는 바실러스 균이 이 메주를 발효하는데 도움을 주거든요. 그래서 옛날부터 왜 그 메주를 띄울 때는 항상 지푸라기에 엮어서 매달잖아요. 그게 메주를 발효시키는데 도와주는 균을 지푸라기에서 내주기 때문에 지푸라기를 이용하는 거예요. 자연 발효하니까.
이렇게 지푸라기에 매달아 40일 동안 황토방에서 건조와 발효를 거치고 나면 깊은 맛을 내는 종갓집 전통 메주가 완성되는데요. 메주로 빚은 된장과 간장, 청국장은 다시 3년을 숙성시킨 후 상품화합니다. 이 같은 노력으로 그녀는 대한민국 명인, 대상 수상의 쾌거를 이뤄냈는데요.
저희 집안에서 담그던 비법 그대로 제대로 된 장을 빚어서 그 맛을 원하시는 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좀 더 규모화하고 체계화해서 장류 체험장과 박물관을 운영하고 싶은 게 저의 바람입니다.
600년 동안 이어온 전통 기법 그대로의 방식에 오랜 시간과 어머니의 정성을 더해 장을 담그는 김종희 씨. 그녀의 고집스러움으로 깊어진 우리 전통 장맛이 앞으로도 오랫동안 이어지길 바랍니다.